근데 요즘에 젊은 남자, 러시아 남자들도 조금 관리하지 않아요?
저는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관심이 없어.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인사이드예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쁜 동생을 모셨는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마리라고 합니다.
마리 너무 이름이 너무 예쁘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미인이시다. 근데 한국 온 지 얼마 되셨죠?
3년 다 협치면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한국말을 어떻게 배우셨어요? 와, 근데 나 진짜 독학으로 한국말을 배우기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비슷한 언어, 계통의 언어면은 혼자 배우기는 좀 쉬울 수도 있는데 문법적으로도 어순적으로 진짜 다르거든요.
네.
쉽지 않을 텐데.
처음에는 정말 어렵지만 공부하면서 너무 잘하고 싶어서 결국 이렇게 말하게 됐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한국말 너무 잘하니까 그 IQ가 높죠?
IQ 테스트는 안 해봤어요. 너무 길어서.
<laughs> 저도 안 해봤어요. <laughs> 아니 왜냐면 이런 거 있어요.
<laughs>
IQ는 한 10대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머리가 좀 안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지금 IQ 보면 되게 낮게 나올까 봐 <laughs> 불안해서 못 보겠어요. 근데 보고 싶진 않죠.
네.
IQ 테스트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게 중요하진 않아.
<laughs> 네.
그럼 한국은 좋아서 사는 거예요? 아니면 어떤 네.
네, 한국 좋아서 여기 살고 싶어요, 계속. 처음에는 그냥 에버랜드 오디션 봐서 여기서 연기자로서 일했습니다.
오. 근데 에버랜드는 보통 약간 리듬 체조하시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유연성도 있고 좀 춤도 잘 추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혹시 어릴 때 무슨 뭐 운동하셨어요?
네, 저는 스포츠 댄스 했습니다.
근데 상트페테르부르크 출신이죠.
네, 산피테르부르크.
그러니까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사는 게 더 나을까요? 아니면 한국에 더 서울에서 더 나아요?
서울 더 좋아요.
왜요?
에버랜드에서 일하다가 친구들 너무 많이 만들고 이제 노래방도 있고 PC방도 있어요. 치킨도 있어요. 아, CCTV도 안정적이다.
안전적이다.
CCTV everywhere도 있고.
그러면은 러시아에서는 PC방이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거.
아, 러시아 PC방이 아직도 없어요? 치킨집도 없어.
<laughs> 아직도.
미안해, 안 간지 오래돼서. 치킨집도 없어요?
네, 없어요.
젊은 친구들은 어떻게 놀아요?
그냥 만나서 산책하면서 아니면 집에 가서 뭐 영화 아니면 영화관, 커피숍?
그럼 데이트는? 커피숍?
<laughs> 아니면 레스토랑 가서 밥 같이 먹고.
근데 러시아는 밖에서 밥 먹는 게 더 비싸잖아요.
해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근데 옛날에 해봤을 때는 밥은 안 먹고 커피숍만 갔어요?
<laughs> 커피숍 아니면 밖에서 산책? 보통.
아, 진짜요. 그게 되게 뭐라고 해야 돼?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는 데이트네요. 아, 근데 한국은 확실히 그러면 살기도 더 좋네.
네.
러시아 남자친구들이랑 어쨌든 뭐 그냥 산책만 하다가 한국의 뭐 남자인 친구만이라도 막 PC방도 갈 수 있고 노래방도 갈 수 있고 클럽도 갈 수 있고 러시아 클럽도 있잖아요.
네, 노래방
위험해요?
안 가봤어요. 위험한 것 같아요.
학생으로서 되게 착하게 사셨나 봐요.
아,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가봤어요.
아, 한국, 아, 그러니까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페테르부르크에서 부모가 있으니까 못 가는 거고 한국 와서 이제는 자유니까 그런가요?
아, 저는 놀아야죠.
<laughs> 안전적이라서 그래요?
어, 안전적이죠.
그러면 한국에서는 평생 살고 싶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직은. 근데 지금까지 아직 그래도 여기서 살고 싶어요.
그래도 그럼 한국 남자랑 결혼할 수도 있고 상관없죠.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네, 상관없어요.
한국 남자랑 데이트는 해봤죠?
네, 한번.
한 번? 아, 괜찮아요. 어쨌든 지금은 없잖아요. 지금은 없으니까 그냥 예, 어때요?
아, 네, 해봤어요. 네네네. 한국 남자들이 러시아 남자들보다 더 잘 챙겨주고 길거리 걷다가 큰 버리면 남자친구 해주잖아요. <laughs> 러시아에서는 그런 거 없어요.
해줬다고요? 아, 그치, 러시아 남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러시아 남자는 가방도 안 들어주잖아.
어,
무거운 거 아닌 이상. 그거는 약간 뭐라고 안 좋게 생각하잖아.
네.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되게 싫어하고 큰도 해주고 또.
개인적으로 눈이 그 검은색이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요?
네.
그게 매력적이구나.
한국 남자들이 표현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카톡에서 그 스티커들 있잖아요. 기분이 잘 표현하는 이모티콘 그런 거 때문에도 약간 사랑하는 거 더 잘 느껴져요.
이모티콘. 근데 러시아 남자들이 봤을 때는 이모티콘 보는 게 좀 약간 느끼하다고 생각하잖아요. 남자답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사랑해. 끝.
좀.
<laughs> 네, 사랑해.
<laughs> 좀.
끝.
근데 요즘에 젊은 남자, 러시아 남자들도 조금 관리하지 않아요?
저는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관심이 없어. <laughs> 아니, 되게 재밌다. 러시아에서 살면서 관심이 없어서 못 봤는데 한국 와서 잘 보는데요. 그럼 관심이 있는 거고. <laughs> 되게 웃긴 거야. <laughs> 재밌어요. 상트페테르부르크가 그래도 그렇게 되게 뭐랄까 문화 도시잖아요. 그 얘기 왜 하냐면 상트페테르부르크 사람들이 조금 더 약간 진짜 차분하고 느리고 말투도 되게 차분차분하고 갑자기 서울 오면 엄청 빠르고 막 뭔가 되게 막 뭔가 인생에서 뭔가 바꾸는 게 너무 많고 그러면 좀 불편하지 않아요?
네. 차분하고, 네. 아유, 아니요, 너무 좋아요, 그런 거.
뭐 한국도 그러잖아요. 지역마다 되게 성격들이 다른 것처럼 러시아도 이런 지역마다 성격들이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 한국에 와서 되게 신기했다. 그런 거 없었어요?
러시아 편의점에서나 마트에서 가끔 현금으로만 돈 낼 수 있어요.
음. 네. 네.
근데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 살면서 카드 사용하는 게 너무 익숙했어요.
음식은 괜찮아요?
저는 매운 거 잘 먹어요. 김치찌개도 또 뭐죠? 떡볶이. 아,
떡볶이 좋아하구나. 지금 그러면 남사친 많아요? 한국에서?
네, 좀 있는 편이에요. 그 여자친구 있는 남사친들도 있어요.
근데 여자인 친구 있어요?
그다음에 더 많아요.
한국. 오, 진짜요?
더 많아요.
<gasps> 음.
저는 진짜 친구들 많은 편이에요.
아까도 만났는데 성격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인상도 좋고 이 매너도 좋고 이러니까 당연히 친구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아, 되게 좋아요.
아, 진짜로 내 인상이 되게 좋으세요. 좋겠어요. 이렇게 친구도 많고. 한국에 오면 어쩔 때 친구가 없어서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한국에 오래오래 사세요.
어, 네.
일도 빨리 성공하시고.
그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짜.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내가 더 고맙죠. 아, 진짜 고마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어우, 역시 센스.
<laughs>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봐요.